안녕하세요. 하우스 오브 지원입니다. 우리 라벨 다는 거 설명드릴게요. 요런 라벨 나염이 아니라 이렇게 실이 직접 왔다 갔다 하면서 직조 방식으로 짜여진 라벨은요, 되게 조직이 도톰하고 탄탄하기 때문에 돗바늘로는 좀 뚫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요렇게 끝이 뾰족한 일반 재봉 바늘이 필요하고요. 원래는 요 라벨이랑 비슷한 색깔로 달면 좋겠지만 이왕이면 설명해야 되니까 눈에 잘 띄는 검정으로 하겠습니다. 두 겹으로 달아줄 거라서 바늘에 완전 통과를 하고요. 반 접어서 끝에 이렇게 두 겹의 실을 매듭을 져줄 건데요. 아는 방법 있으면 아무렇게나 그냥 단단, 작고 단단하게 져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라벨을 탈 위치에 얘가 이렇게 삐뚤어지지 않았는지 잘 보시고요. 손으로 잘 눌러주신 다음에 라벨 부분에다가 뒤에서 앞으로 먼저 통과해 주세요. 우리가 이 뜨개 편물에다 달 때는 뜨개는 조직이 두, 뜨개는 조직이 엉성하기 때문에 틈이 많아서 뜨개에서부터 나오면 그냥 이 매듭이 분명 뽕 하고 빠져버릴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라벨 뒤에서 앞으로 해주신 다음에요. 우리가 재봉틀 같으면 이렇게 길게 봉제를 한다거나 뭐 사면 봉제를 할 텐데 우리는 그런 게 아니니까 포인트로 달아주는 거니까 여기 여기 이렇게 사방에 두세 땀씩만 좀 떠줄 거예요. 그래서 편물 조금 떠주고요. 꼬집듯이 한 요만큼만 떠주시면 돼요. 이 뒤까지 완전 통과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라벨로 나오게 이렇게 하면 벌써 한 번 달아준 거예요. 요거를 두 서너 번, 두 번 하고 세 번째는 편물에 편물 살짝 찌르고요. 라벨의 뒤로 이렇게 나와서 다음 여기다 달 거니까요. 다음 달아줄 위치로 나올 거예요. 그러면 일단 실 길게 지나가는 거 안 보이죠? 항상 삐뚤어지지 않았는지 꼭 체크하고요. 아까랑 마찬가지로 또 편물 조금 뜨고요. 라벨 한번 떠서 라벨 앞으로 나올 수 있게 바닥 한번 살짝 뜨고 라벨 앞으로 나올 수 있게.
이렇게 세 번 해주셨으면요, 요번에는 이렇게 라벨 속으로 매듭을 질 거예요. 그래서 매듭이 겉에서 보이면 지저분하니까요. 이렇게 라벨 속으로 들어갈 부분으로 나와서 요 실에다가 바늘 대고요. 하나, 둘, 세 번 정도 감아서 이렇게 통과해 주세요. 그래서 보시면 왼쪽 손에 지금 고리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고리는 지금 보시면 매듭이 여기쯤에 있잖아요. 고리는 힘껏 벌리고 오른손에 잡은 실도 두 개를 양쪽으로 당겨주시면 매듭이 이렇게 바닥에 가서 붙거든요. 그러면 그때 손톱으로 살짝 누르고 쭉 당겨주세요. 자, 그럼 매듭이 단단하게 잘 지어졌어요. 꼬리실 길지 않게 바싹 잘라주시고요. 요거를 반대쪽도 한 번 더 해주시면 됩니다. 꼬리실이 이렇게 길면 잘 달아도 요 꼬리실이 튀어나와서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꼬리실은 바싹 잘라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라벨의 뒤에서 앞으로 통과해서 매듭이 라벨 뒤에 가서 붙게 해주시고요. 미끄러지지 않았는지 확인하고 바닥 조금 뜨고 라벨 뒤에서 앞으로, 바닥 조금 뜨고 라벨 뒤에서 앞으로. 자, 세 번째는 옆으로 이쪽으로 이동할 거예요. 그러면 살짝 뜨고 라벨 앞으로 나오지 말고요. 뒤로 들어갔다가 다음에 떠줄 곳으로 나오세요. 마찬가지로 바닥 조금 뜨고 라벨 한번 뜨고. 자, 해주셨으면은 요번에도 눈에 보이지 않게 이 라벨 뒤로 숨을 곳으로 나오신 다음에요. 아까처럼 바늘 대고 하나, 둘, 세 번 정도 감고요. 바늘을 빼고요. 그러면 고리가 하나 생겼죠. 고리도 힘껏 벌리고 오른손에 있는 바늘도 힘껏 당겨주시면 얘가 지금 요 속이라 안 보이겠지만 매듭 여기 있을 텐, 매듭 여기 있는데요. 쭉 당겨주시면 바닥에 가서 싹 붙거든요. 그때 손톱으로 지그시 눌러주시고 이렇게 끝까지 당겨주시면 깨끗하게 달렸어요. 그러면 바싹 잘라주시면 끝입니다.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